오늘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 삼십 화요일입니다. 어제 조슈아 홈스쿨에서 보나가 경찰과 도둑놀이, 일명 경득, 경둑놀이를 배워가지고 와서 아침에 한판 했고 <laughs> 이제 <laughs> 아침에 엄마랑 보나랑 한편이 돼서 한판 했고, 이제 오후에 점심 먹고 이제 아빠랑 또 <laughs> 아이들이랑 다시 한판 붙었습니다. 자, <laughs> 누구랑 누구가 한편인지 모르겠네요.
너도 경찰이잖아.
<laughs> 본사는 <laughs>
나 여기 있지라.
저제 제대로 이게 지금 놀이가 이루어지지 않고 있는 상황입니다. 아이들은 다 아빠가 잡아주기만 바라고 도망만 가고 있습니다. <laughs> 자. <laughs> 잡아야지. 언제 잡을 거야? <laughs>
아,
숨이, 숨이 차서 헐떡거리는 아버님. <laughs> 지금 오 분도 안 했고 <laughs> 내가 볼 때는 한 삼 분 했나?
아.
삼 분 한 것 같은데 지금 벌써 이렇게 헐떡거리셔서 어떡합니까? 진짜 산삼이라도 먹어야지. 이거 어떡합니까 이거?
자, 게임 끝내자.
맹메로.
<laughs>
우리가 두 번, 우리 두 번 했거든?
네.
우리 두